이제 우리 매니저 언니 멍멍이, 음, 지 엄마밖에 몰라. 어, 알았어. 니, 니네 엄마 안 도망간다. 니네 엄마 저기 있다, 아가야. 야, 엄마 바락이야. 지 엄마 없어져봐. 난리나, 난리나. 나 이거 봐, 지금 난리나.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 또 지 엄마 품에 있다고 개기는 거야 지금. 막 씨발, 막 젠더 씨발 막 이러면서 막 짖구나. 에이 씨.
욕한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욕하는
이빨 꽉 깨물고 씨발 그런 느낌이지. 고양이 소리를 낸다 야. 아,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너 지금? 네가 지금 내 품에서 먹은 게 지금 얼마짜린데 너 이모가 얼마나 맛있는 거 많이 사줬어. 아니 너 먹었다 아무나 너 지금 니네 엄마 품에 안겼다고 개기는 거야 뭐야 지금. 어딜 떠도 안 보는데? 아, 너무 배 아파. 내일 모레 미용실 가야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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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저 지금 가다 놨다 이거야. 씨발 이게 무슨 일이냐면서 지금. 어 지금 이게 왓소메를이야 씨발. 니네 냉면 처먹어 담배 피다고 나를 씨발 지금 옆방에 지금 모셔놔 이러면서 분노에 차 있어 지금. 니까지 것들이 냉면을 처먹는다고 나를 뒷방에다 가둬 이것들아 이러면서. 아니 근데 지 엄마가 가둔 거지 내가 가둔 건 아니거든. 근데 나한테 승질을 내는 거야. 씨발 젠더녀 때문에 되는 게 없다면서 씨발. 후라이드 치킨이 단단히 화가 났어 지금. 음. 무슨, 무슨 일이야. 내가 가둔 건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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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둔 게 아니라니까. 어머 인연 봐봐. 야 이년아. 어머 인연 씨. 야 나도 짖을 줄 알아. 왜 이러고 있어 정말. 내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. 네 엄마가 니를 가둔 거예요. 왜 나한테 화풀이에요? 화해할까요? 어머 손은 안 준다. 어머 왜 안 주잖아. 손 쏙 뺀다. 자 깎아 깎아. 자 족발 먹어라. 깎아. 이모 얘기 좀 들어보세요. 우리 후라이드 치킨 언니 이모 얘기 좀, 좀 들어. 여보세요.
있어.
누가 보면 너 훔쳐가는 줄 알아. 이모 얘기를 좀 들어보세요. 이모는 너를 싫어하지 않아요. 이모는 너를 사랑해요. 아니 엄마는 저기 있어요. 엄마 안 했어요. 네. 이모는 너를 사랑해. 이모는 너를 사랑해. <laughs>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어머 너무 놀랬어요. 기타 취급해가지고 얘가 너무 놀랬네요. 미안합니다.